어, 소개를 먼저 좀 이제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네, 저 김동식입니다. 회색인간을 비롯해 김동식 소설집이라는 이름으로 다섯 권의 책을 낸 김동식이요.
글 쓴 계기가 있을 거 아니에요? 십 년 동안 일하다가 갑자기 쓰신 거예요?
정말 뜬금없이 저는 작가가 될 생각으로 쓴 것도 아니고 뭘 해보겠다 이런 마음가짐으로 글을 쓰기 시작한 게 아니에요.
어. 음. 음. 음.
제가 재밌는 건 항상 찾아다닌다고 했잖아요.
어.
뭐 애니메이션이든 웹툰이든 찾아보다가 공포 게시판에 누구나 참여하는 공포 게시판 백일장이라고 해서 우리 릴레이 소설 이어가봐요 해서 누가 첫 글 딱 던지고 댓글로 다음 사람이 다음 사람 넘어가고 저도 막 거기 참여해서 깽판 치고 주인공 갑자기 죽인다거나 아니면 커밍아웃 시키고 거기서 자기 전에 잠깐 보다 보니까 그럼 나도 여기서 놀고 싶은 마음에 댓글로 그 릴레이 소설 좀 한 거에서 조금만 발전하면은 단편 한 편 쓸 수 있지 않나 해서 여기서 놀자는 생각으로 첫 글을 시작한 거예요.
어. 아, 예. 음. 음.
머릿속에 영상으로는 이야기가 있어요. 글로 옮기려고 했는데 너무 어떻게 쓰는 방법을 모르겠는 거예요.
음.
공부가 중학교 일 학년에 멈춰 있으니까 평생 책도 안 봤고 네이버에 뭐 글 잘 쓰는 법 검색하니까 글 잘 쓰는 법에 뭐 기승전결이 있어야 된다라든지 그러나 하지만 뭐 이런 접속사를 줄여야 된다라든지 쉼표 점을 너무 많이 찍지만 없어 보이니까 뭐 그런 거 팁을 주길래 그 팁에 맞춰서 첫 글을 딱 쓴 거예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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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음.
최소 삼 일에 한 편씩 일 년 반 동안 삼백 편을 쓴 거예요. 한 편부터 다섯 편, 열 편 이렇게 꾸준히 쓰기 시작하니까 그때부터 이제 이분들도 아, 꾸준히 쓸 생각이면 이 정도는 말해줘야겠다 싶어서 이제 맞춤법도 알려주시는 거예요.
예.
역할이 아니고 역할이에요 이렇게 지적해 주시고, 아니면 또 개연성 이거 너무 뜬금없는 거 아니에요?
예.
이런 것도 말해주시고.
거의 교정을 해주시네요.
그렇죠. 구체적인 글쓰기 팁도 알려주세요. 뭐 느낌표 너무 많이 찍지 마세요. 사실 원래 느낌표 한 열 개씩 찍었거든요.
음.
근데 그럼 없어 보인다고 해서 느낌표 최대 두 개만 찍고 두 개 찍을 때도 약간 좀 죄책감 들고, 주인공 이름이 김나무거든요.
음. 음. 예.
김나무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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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이름을 반복하지 마시고 그는 그녀는 이렇게 섞으면 좀 더 부드럽게 읽힐 거라든지, 아니면 뭐 으허엉 엉 엉 흐흐흐 이렇게 울음소리를 대사로 제발 처리하지 마시고 그녀는 오열했다, 그녀는 흐느꼈다 이렇게 문장으로 처리하시라든지 그랬거든요.
어. 예. 어. 아, 처음엔 으헝으헝 이러고 다 썼나 봐요.
막 엉엉엉 이제 그분들이 스승님이 돼서 저를 다 알려주신 거죠.
어떻게 보면 같이 쓴 거나 다름이 없네요.
그렇죠.
안 공신주의.
거지 같다고요? 죽고 싶어요?
공부를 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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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해요.
엄마! 이게 뭐예요? 감수할 거예요. 할 수 있어요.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. 모니터 부시지 마세요.
너, 너, 너.
제 프로필 사진을 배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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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경화면으로.
이게 쓰면 안 되겠어.
아씨! 이런 말 쓰시면 안 됩니다.
그래도 귀엽지 않나요?